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호닌자티비 백호닌자의 백호닌자입니다. 자, 제가 오랜만에 들어, 들어왔는데 제가 지금 옛, 지금 폰이 고장나가지고 이젠 또 이젠 다시 해보려고요. 자, 오랜만에 찍어봅시다. 자, 지금은 앱을 다 지워버렸고요. 자, 게임 추천도 해주십시오. 게임 추천. 오, 저 우선 일곱 개 제가 있는지 보겠습니다. 음, 안 되는 폰도 있거든요. 일곱 개 대죄랑 자, 쿠키런, 오븐브레이크, 자, 그 다음 배틀그라운드, 뭐있냐, 아, 메이플스토리, 아, 코가 막혀서요. 자, 그냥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. 빠이요.